안녕하세요, 리베하얀입니다. 오늘은 반응형 웹을 할 텐데요. 우리가 이전에 같이 했던 것은 컨텐츠별로 조금씩 조금씩 쪼개서 만들었었는데, 이제부터는 반응형 웹 자체를 사이트를 전체적으로 한번 재현해내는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재현을 하기 위해서는 웹과 모바일이 좀 다르게요. 여러 가지 몇 가지 좀 작업이 필요한데요. 우선은 그 작업을 어떠한 사이트를 만들기 전에 준비되는 작업을 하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작업이 끝난 뒤에는 다음에는 이젠 본격적인 사이트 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한번 화면을 같이 보실까요? 우선은 우리가 작업을 하기 전에 캡처를 좀 떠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알려드렸던 캡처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캡처 방식을 링크를 보시고 작업을 하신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캡처를 뜰 텐데 우리가 반응형을 몇 단계로 할지부터 정해야 되는 게 맞지만, 우선은 프로젝트는 그렇게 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공부를 하고 좀 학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우선 없고, 기존에 있던 사이트에서 어떻게 제공을 하는지 그것에 따라서 우리가 몇 단계로 반응을 할지를 결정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선 단계를 우선 확인을 해봐야 될 텐데, 브라우저를 우선 저는 이번에 좀 따라 만들 사이트는 NH 멤버스라는 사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비교적 좀 난이도가 쉬운 사이트고요. 그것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우선 몇 단계인지 한번 볼까요? 그래서 브라우저를 여시고 그 다음에 점점 줄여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우선 PC 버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를 살짝 움직였죠. 여기서 살짝 움직였는데 여백 쪽인 것 같아요. 스크롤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스크롤 내려서 변화가 있는지. 자, 밑에는 변화가 없네요. 더 내려볼게요. 더 내려서 여기서 약간 변화가 있네요. 여백 변화가 있고요. 아래에서도 없고요. 이쪽 부분 볼까요? 네, 여기도 여백 변화가 좀 있네요. 이 부분은 확인하겠습니다. 여기는 없고요. 그러면 여기 한 단계, 이 부분에서 단계가 이루어져요. 그러면 이게 어떠한 단계인지 우리가 반응형 할 때는 실제 이게 해상도가 어느 정도에서 반응이 일어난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알기 위해서는 개발자 도구를 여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개발자 도구를 열게 되면 우측 상단에 여기 보시면 브라우저 우측 상단에 그것이 사이즈가 나와요. 지금 보시면 계속 움직이죠, 숫자들이. 이게 바로 브라우저 가로 사이즈, 세로 사이즈인데요. 이 부분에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우선 PC는 그대로 두고 그 다음 반응을 보는 거죠. 언제 이루어지는지. 자, 이 부분인데 한번 천천히 볼까요? 20, 1201, 자, 1200에서 움직이네요. 1201과 1200. 그러니까 1200쯤에서 이렇게 딱 놓고 이 상태가 한번 반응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캡처를 뜨면 됩니다. 1200 가로 사이즈가 1200 상태에서 캡처를 하게 되면 이제는 우리는 이제 한 단계짜리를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한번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저장을 할 때는 파일명을 알아보기 쉽게 하는 게 좋겠죠. 1200 사이즈니까 1200이라고 저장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한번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자, 여기서 이제 바뀌었죠. 한 번 더 볼까요? 900, 900, 1000. 네, 1000에서 바뀌네요. 딱. 가로 사이즈가 1000픽셀일 때도 현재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캡처를 한번 뜨는 게 좋겠죠. 자, 캡처하기를 합니다. 자, 저장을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응이기 때문에 1000이라고 저장을 할게요. 그러면 1000이 이 캡처된 이미지의 파일명만 보더라도 어느 해상도 했는지 알 수가 있겠죠. 한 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이미지가 점점 줄어드는 것은 CSS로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반응이 일어났다고 볼 수가 없고요. 그 다음 단계는, 자, 여기서 이제 좀 작아졌죠. 아이콘이 전체로 작아졌습니다. 자, 그러면 758, 759, 758 이겠네요. 758이네요. 딱 758. 758에서 한 단계 더 있네요. 그럼 여기에서 캡처를 뜹니다. 네, 이렇게 뜨고 저장. 758이었죠. 758로 저장을 해요. 자, 다음 단계 한번 볼까요? 우선 기존 거 끄고 한 번 더 줄여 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줄임이 없네요. 예, 스크롤 내려볼게요. 스크롤 내려서 758 사이에 어떤 반응이 있는지 하나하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미지 줄어드는 건 CSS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 네, 이 부분도 크게 관련이 없네요. 네, 없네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1200, 1000, 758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PC 부분이 있겠죠. 전체 PC 사이즈가 하나 있고, 그리고 1200에서 반응이 일어나고 1000에서 일어나고 758에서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PC는 그냥 PC 버전이라고 하겠습니다. 특정 해상도 이상이 되게 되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정렬, 대부분 우리나라 사이트는 가운데 정렬이 되게 많아요. 아니면 전체 꽉 찬 사이트가 있긴 하지만 그것은 대부분 프로모션 사이트들이 대부분 그렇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반 사이트 같은 경우에 대부분 가운데 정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특정 해상도 이상이 돼버리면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 구분하는 것 자체가. 그래서 우리가 모바일 사이트, 어떤 반응형 사이트를 만들 때에는 큰 것부터 작은 것으로 간 이유가 그중 하나이기도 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이즈를 좀 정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프로젝트에 들어갈 때는 어떻게 할까요? 프로젝트 들어갈 때는 어떠한 기준을 정해야 되잖아요. 내가 모바일 사이트의 크기를 다 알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모바일 기기의 크기를 구할 수 있는 user agent로 해서 스크립트로 해서 어떤 사이즈를 구할 수 있는 공식도 있지만 모든 폰을 다 확인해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모든 폰을 다 제공해주는 업체도 없거든요. 회사도 없고요. 그런 회사도. 그래서 이런 모바일 기기에 대한 각각의 해상도를 알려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걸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구글에서 제공한 사이트인데요. 이 구글에서 제공한 사이트는 바로 이렇게 왼쪽에 디바이스 종류들이 다 있고요. 거기에 따른 해상도가 다 해상도가 어느 정도인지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자주 볼 수 있는 폰, 여기는 S8까지 있네요. S8까지 있네. 이 해상도. 이게 보면 실제 해상도예요. 360에 740이지만 우리가 DPI로 인해서 Retina 디스플레이라고 하죠. 그걸 해서 좀 증가돼서 몇 배씩 키워가지고 보게 만들어줍니다. 자, 여기 보면 4배로 키웠죠. 그래서 실제 우리가 작업하는 사이즈는 360으로 작업을 해야 되고 폰에서는 이렇게 1400으로 해서 확대돼서 보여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사이즈는 바로 이 영역입니다. 이 영역만 보고 판단하셔야 돼요. 근데 폰의 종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우선 아이폰도 6까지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일반 모바일 기기뿐만 아니라 일반 디바이스 영역, 모든 디바이스까지 다 PC부터 타블렛, 랩탑까지 다 여기에서 지원하기 때문에 워치까지 지원되네요. 그래서 이 부분의 해상도를 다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에서 많이 지원이 많이 없는 해상도라고 하면, 여기서 없는 기기라고 하면 다음에서 제공하는 게 있습니다. 카카오로 돼 있죠. 지금은 다음에서 제공하는 기기들도 있어요. 여기에서 그 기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애플폰도 있고요. 그리고 LG폰도 있습니다. 여기서 각각 해상도 얻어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도 기기가 없다라고 할 경우에는 삼성폰 같은 경우 지금 10까지는 출시가 되려고 하죠. 9 같은 경우 현재 없긴 하는데 최신 기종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많은 사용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폰을 좀 빌려서 그 스크립트로 좀 알아내야 됩니다. 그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 지원 안 하기 때문에, 현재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자, 그러면 아이폰 관련된, iOS 관련된 것도 있습니다. 바로 이곳인데요. iOS 관련된 사이트에, iOS에 관련된 디바이스의 해상도를 알려주는 곳이에요. 그래서 요 보면 각각의 해상도를 위에 다 비교를 해놨죠. 근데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밑에 겁니다. 밑에 있는 게 진짜 우리가 작업해야 될 해상도고요. 실제로 기술이 발전해서 해상도가 높아졌다라고 하지, 고해상도라고 하지만 사실 작은 디바이스에는 작은 해상도를 하고 그걸 확대를 좀 시키는 형태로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이트를 만들 때는 이렇게 큰 사이즈로 하는 게 아니라 작은 사이즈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제가 이걸 얘기를 하는 이유는 반응형 웹은 모바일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바일의 어느 부분에서 우리가 반응이 일어날지를 고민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단적인 예로 우리가 타블렛과 모바일의 경계를 알고 싶다 하면 모바일 같은 경우는 375, 471, 414, 가장 큰 게 414네요 현재. 근데 타블렛은 768이죠. 그러면 768 이하로는 다 모바일로 생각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 갤럭시 쪽 한번 보죠. 삼성폰 같은 경우는 360, 폰은 다 360 기반이고요. 지금 400이 가장 큰데 노트가 400이네요. 그리고 탭 쪽 보면 800입니다. 여기는 800이 기준이 되겠죠. 탭 S 같은 경우에는 그럼 800 이하, 800 미만이죠. 799 이하부터는 전부 다 폰으로 간주를 하게 되는 거고 800 이상부터는 이제는 타블렛 PC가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 통계를 보고 어느 해상도가 가장 적정한지. 그럼 768과 800의 해상도가 사이가 있다라고 하면 768에서 반응 오는 게 낫죠. 왜냐하면 아이패드를 버릴 수 없잖아요. 이게 타블렛 PC 중에서 가장 적은 해상도와 모바일 폰의 가장 높은 해상도를 비교를 해서 그거를 중간 영역을 나누셔야 됩니다. 그리고 PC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1200까지, 1200부터는 PC라고 좀 간주를 하거든요. 요즘 해상도가 많이 좋아져서. 그래서 그걸 가지고 총 3단계 정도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외에 사이트를 보다 보면 5단계다, 6단계다, 7단계다 막 이런 것들은 그 중간에 있는 폰들 거기에 대해서 좀 대응을 하거나 아니면 레이아웃상으로 그 한 가지 단계로, 예를 들어 모바일 폰 단계에서는 그 레이아웃을 도저히 한 가지 형태로 소화할 수 없을 때, 그럴 때는 한 번 더 반응을 주는 식으로 해서 약간 부수적인 옵션이라고 해야 되나요? 좀 더 약간 유한 UI가 좀 그려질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 3단계에서 많이 끝내요. 자, 단계의 기준은 media query의 개수가 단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계를 나눌 때는 코드상의 레벨을 얘기하지 실제 디바이스의 개수로 얘기를 하시면 안 돼요. 모바일 하나니까, 뭐 핸드폰 하나니까 하나다가 아니라 핸드폰 안에서 media query가 나눠지면 그것도 반응이 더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작업자고 사용자 입장에서 사용자 입장에 좀 비전문가적인 그런 지식으로 이 화면을 판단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코드 레벨로 화면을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작업량이 더 늘어나는 거죠. media query가 있을수록. 그래서 그것을 좀 알아두시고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는 뭐 경계도 알았고, 그리고 캡처는 뜨는 법도 알았어요. 이제는 이미지를 슬라이스를 해야 될 텐데, 이미지 슬라이스 같은 경우는 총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나눠볼 수가 있어요. 사실 첫 번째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한데, 업무적인 여건이라고 해야 되나, 환경이라 해야 되나요? 아니면 어떠한 이 좀 금박한 작업 같은 경우, 그럴 경우에는 잘 사용하지 않기도 해요. 그래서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캡처된 이미지를 좀 준비를 했는데, 아까 캡처했던 거 우선은 뭐 로고 하나만 한번 비교를 해보죠. 로고 하나로만. 우선 이게 가장 작은 사이즈일 때 모바일이고요. 이게 PC용입니다. 자, 우리가 모바일 사이트 할 때 주의점이 뭐였죠? 모바일 사이트 할 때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1:1 비율로 넣어서는 안 됩니다. 안 그러면 그 상태에서 폰으로 보게 되면 저 이미지가 많이 뭉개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뭐 단적인 예로 이 로고를 한번 얘기를 해보면, 지금 로고 사이즈가 이 상태에서 캡처 뜬 상태에서 이미지를 자른다고 하면 뭐 요 정도 사이즈가 되겠죠. 지금 104에 17픽셀인데 이 104에 17픽셀이 이미지를 쓰시면 안 돼요. 그러면 좀 더 큰 이미지를 좀 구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그나마 좀 큰 거, 바로 요 사이즈로 쓰셔야겠죠. 이게 177에 29거든요. 그러면 약간 70픽셀 정도 약간 더 큰 비율적으로 가로 사이즈가 70픽셀 정도 더 큰 건데, 차라리 이 이미지를 사용해서 좀 압축해 주는 게 좋습니다. 모바일 폰 자체가 예를 들어 해상도가 320이라고 하면 그것을 2배, 3배 좀 늘 키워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미지는 원래 원본 이미지, 가로 사이즈가 100픽셀짜리 이미지가 두세 배 커지게 되면 되게 뭉개지게 되거든요. 지금 단적인 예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상태에서 이 이미지는 괜찮지만 그냥 늘리게 되면 되게 뿌옇게 되죠. 이렇게 나와버려요, 핸드폰에서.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되냐면, 큰 이미지를 두고 이걸 좀 줄여야 됩니다. 이렇게 줄여서 작업을 넣어야 되는데, 이 줄이는 작업은 물론 핸드폰에서, 저희 코드 레벨로 줄이는 거고요. 포토샵에서 줄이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 상태에서 이미지를 폰에서 늘렸을 경우에 화면이 늘어진다고 했잖아요. 해상도가 키워졌을 경우에는 큰 이미지를 작게 만들었고, 코드상으로 원본 이미지는 원래 큰 이미지였기 때문에 그것을 두세 배 키운다고 하더라도 이미지에 손상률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작업하는 게 맞는 건데, 반응형을 하다 보면 디자인을 그렇게 안 주세요. 예를 들어 지금 우리 4단계를 작업을 앞으로 할 건데, 이 4단계 작업할 때도 마지막 모바일 단계에서는 예를 들어 제가 지금 758이거든요. 현재 해상도가 마지막 해상도가 758 해상도인데 1400, 아니 약간 1500 정도, 1500 픽셀짜리의 모바일 사이즈를 줘야 되는데 그렇게 안 준다는 거죠. 아니면 320 사이즈, 640 사이즈를 주면 상관없죠. 640 사이즈를 주고 그 상태에서 작업하고 반응형은 다르게 들어가면 되긴 하는데 사실 그렇게 주지도 않고요. 그렇게 주는 업체도 간혹 있지만 그렇지 않은 업체도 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은 어떤 진짜 뭐 FM으로 생각을 하면 그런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업무량도 많고 그리고 데드라인도 있고 페이지도 많다고 하면 이런 것들은 다 무시를 하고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결국 1:1 비율로 그냥 이미지 자르고 1:1 비율로 텍스트 긁어서 그냥 그거 그대로 넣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선은 반응형 하면 다들 착각하시는 것이 있는데 아까 지금 사이트 본 것처럼 이런 사이트가 있으면 브라우저에서 줄어드네, 신기하다 하고 끝내고 나중에 사이트가 다 만들고 나서 브라우저로 보면 되겠지 하고 해서 줄이고 다 잘 나오면 괜찮다고 느껴지세요. 근데 사실 이 반응형 웹에 대한 목적 자체는 PC에서 PC 브라우저가 작아지면서 움직이는 것을 보려고 만드는 것이 아니라 HTML 하나로 다양한 device에서 그 device에 맞는 디자인을 유동적으로 변화해서 보여주는 게 목적이거든요. 모바일 폰을 열었을 때 모바일 디자인이 나오고 PC 열었을 때 PC 디자인이 나오게 하는 게 가장 맞는 건데 그냥 대부분 테스트 하실 때는 그냥 PC에서 테스트하고 끝내버려요. 그럼 굉장히 이렇게 좀 앞뒤가 맞지 않는 목적이 좀 어긋나는 그런 사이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이걸 만들었을 때 타블렛 PC도 한번 보게 될 거고요. 그리고 모바일 PC도 한번 더 보는 작업까지 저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네 단계를 다 지원할 수 있는 제가 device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그 device를, 해상도에 대한 device를 떠나서 우선 거기에 맞게 나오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모바일과 타블릿을 각각 테스트하는 작업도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뭐 타블릿 PC 없으시다면 뭐 상관은 없고요. 폰으로만이라도 확인을 해주면 좀 많이 괜찮아지겠죠. 나중에 사이트 quality가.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준비가 됐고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코드를 한번 볼 거예요. 작업하기 전에. 아무래도 이 코드라는 것이 지금 반응형 웹은 총 3단, 기본 3단계예요. 크게는 두 단계죠. 모바일 폰이냐, 타블렛 포함, 모바일이냐, PC냐. 이 차이가 될 수도 있고, 이 차이로 인해서 모바일 전용 코드가 필요할 경우도 있고 PC 전용 코드가 필요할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전부 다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이 화면을 보시게 되면 우선은 뭐 접근성 돼야 되죠. 접근성. 사실 모바일에서는 본문 바로가기가 필요 없거든요. 근데 PC에서는 필요하기 때문에 본문 바로가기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viewport는 모바일 전용이죠. Viewport를 모바일에서는 viewport가 필요하기 때문에 viewport 꼭 넣어줘야 되고요.
그리고 모바일 폰에서는 핸드폰으로 보게 되면 숫자가, 모바일 폰에서 보게 되면 숫자가 약간 핸드폰 번호랑 비슷하게 되면 그걸 누르면 자동 전화 걸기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막아주는 코드도 PC가 아니라 모바일 위에서 넣어줘야 되고, 그리고 반응형이기 때문에 각각의 형태에 맞는 반응형에 관련된 media query CSS를 넣어줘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전에 뭐 연습할 때는 그냥 import 형식으로 해서 media query를 넣었겠지만 앞으로는 이렇게 링크 요소로 해서 외부 CSS를 불러들이는 방식으로 작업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반응형 웹사이트 따라 만들기를 하기 전에 내가 뭘 준비를 하고 어떠한 나중에 테스트를 나중에 해야 되는지, 그리고 캡션 어떻게 뜨고 그 구간을 어떻게 생각을 해, 그 변화하는 구간을 어떻게 내가 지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어요. 자, 그러면 다음 반응형 시간에는 NH 그 members 사이트를 한번 작업을 하게 될 거고요. 아마 4-5페이지 정도는 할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그러면 하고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리고 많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